안녕하세요. 피엠 코리아의 음, 모소 대나무 정다겸 매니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주시고, 자,
<laughs> 사실 이제 오늘 이제 여기 오신 분들은 어, 저는 분명히 얘기하고 싶어요. 내가 투자를 해서 이렇게 교육 수강을 하는 분들은 이미 성공하신 분이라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관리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가장 빠른 지름길은 어, 체계적인 교육을 받고 또 현장 경험을 많이 하시는 게 가장 빠르다. 그걸 용 사실 이단 어, 삼십만 원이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을 수 있는 이 투자지만 그걸 용기 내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신 것만으로도 정말 백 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문 강사도 아니고 어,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앞에 나와서 내가 뭐 자랑하고 이런 개념보다는 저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이제 가감히 용기 내서 왔는데, 일단은 제가 이제 어, 간단히 아이스토리를 안내해드리면 저는 한 전직에서 한 십삼 년 뷰티 쪽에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피엠에서 지금 이 년 조금 넘게 지금 비즈니스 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전직에서 이제 이런 얘기 하기 그렇지만 어, 저는 이제 평범한 주부였었어요. 사회생활을 한 번도 안 해본, 그냥 편히 우리가 동네 아줌마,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체계적으로 교육하시고 강의하시는 거 보면 저희도 항상 그때 아, 저도 막 그냥 이미지 강사라든지 전문 강사 되고 싶다는 누구나 한 번은 꿈꿔보죠. 예. 근데 저는 그런 일은 특별한 사람들이 하는 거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저는 그냥 집안일이고 아이 키우는 일이 전부 다 생각했던 사람인 거고, 피엠을 스타트했을 때도 너무 새로운 분야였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해요. 저분은 전직에서 십삼 년 동안 때문에 전, 전범까지 했던 사람이고 이랬던 사람이니까 잘할 거란 기대심을 되게 많이 했는데 사실 했기 때문에 더, 저는 더 훨씬 힘들었었어요. 왜냐면 제가 쌓아놓은 명성이 하루아침에 내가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어, 그거조차도 내가 모든 걸 잃었는데 그 명성조차 그 명예조차도 잃어버릴까 봐 이 일을 선택하는데 진짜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장 늦게 스타트한 케이스예요. 늦게 했지만 또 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또 에스피라는 직급까지 갈 수 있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 제가 제 경험을 토대로 물론 저보다 훌륭히 더 잘하실 거겠지만 또 제가 이제 밑바닥에서 얼마나 많이 이렇게 뒹굴렀는지 어, 성공 스토리보다는 힘들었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팁을 좀 하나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어 이제 어저께 많이 고민을 했어요. 여러분들한테 어떤 메시지를 주면 좋을까 많이 고민했는데, 아 그래요. 저기 뭐 잘했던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분들이 스타트하는 데서 지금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그 여기 처음 오신 분도 있지만 처음에 오신 분 이 자체만으로도 저는 이미 피티 가셨다고 생각하는 마인드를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분 여러분들한테 어, 그걸 넘을 수 있는 가장 평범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거를 우리가 못하기 때문에 운이 분들한테 어, 그걸 안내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첫 번째가 저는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운이 필요하다는 거. 성공하는 데서 정말 운이 필요해요. 제가 저는 살면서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런 얘기 하기 그렇지만 정말 제 삶에 어, 정점도 찍어본 적이 있어요. 어, 이십 대 뭐 자랑은 아니지만 승마도 배우고 골프도 배우고 정말 정점도 찍었지만 지하방도 살았던 기억이 있어요. 어. 근데 끊임없이 환경의 변화를 이제 삶의 변화는 지속적으로 있었지만 제 마음속에 가장 잘했던 게 뭐냐, 긍정적인 자기 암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한 번도 꿈의 롤모델을 보지 못했어요. 저는, 저는 이런 꿈을 이룰 거야, 나는 이렇게 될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지만 하고 싶은 건 너무 많았던 사람인 거예요. 그런 걸 하고 싶은 걸 이루기 위해서 항상 제 마음속에는 항상 내 스스로가 자기 암시를 했었던 것 같아요. 긍정적인 말, 예쁜 말, 잘 될 거야, 나는 꼭 해낼 거야, 나는 언젠가는 꼭 내 삶이 바뀔 거라는 이런 자기 암시를 끊임없이 했었던 것 같아요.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요, 잘 될 때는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힘들 때는 누구든지 좋은 얘기가 안 돼요. 왜 나는 안 될까? 왜 돈이 안 될까? 왜 나는 또 뒤처질까? 잘 될 거란 얘기를 입 밖으로 내도 힘든 일인데 끊임없이 내 스스로를 자책하고 스스로를 내 한계를 결정짓고 이러다 보니까 더 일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스스로가 운이 좋을 거란 얘기를 많이 하세요. 제가 정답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왜 운이 좋은지. 그쵸? 여러분들은 일단은 좋은 회사를 만났어요. 그쵸? 어, 독일이란 회사는요, 일 차, 이 차 대전을 거치면서 바이오, 의학 강국을 만들었어요. 어, 세계에서 가장 기술력이 있는 회사가 독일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유럽에서 가장 큰 일 위 하는 기업이 한국에 런칭될 거예요. 저는 미국 기업 같았으면 아, 절대 하질 않아요. 절대. 왜냐면 굉장히 미국 기업은 이미 어, 아시겠지만 이제 거의 주름 잡는 회사들이 다 상위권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 회사에, 그런 회사들하고 제가 비교했을 때는 정말 그 정도로 영향력이 크지 않은 사람이에요. 독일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 일을 하고 있었어요. 두 번째, 지금 트렌드가요, 아시겠지만 지금 면역, 장양, 바이러스 굉장히 많이 대세가 뭐예요? 지금은 웰니스 시장에 이미 들어와 있어요. 의식이 이제 수준이 높아요. 찍어 바르고 예뻐지고 이런 의식이 아니고 사람들이 이제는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건강하게 오래 살길 바라고 있어요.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저도 좀 있으면 이제 육십을 바라보고 있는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몸값을 빨리 만들어야 되겠다. 어? 앞으로는 노후가 재앙이 오는 시대예요. 부익부, 잘 사는 사람들은 계속 잘 살지만 중산층, 빈이층은 이제는 저는 재앙이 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마음이 급해졌어. 저는 전직에서 십삼 년 하면서 정점을 찍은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피엠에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는 뭐냐면 다 일할 수 있는 때가 얼마 남지 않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돈 없는 노후도 재앙이지만 일 없이 살 수 있는 것도 재앙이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일억을 투자하고 이억을 투자하고 몇 천만 원을 투자해서 지금 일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저도 십일만 사천구백육십 원 시작했던 사람이에요.
어, 그런 몸값을 제가 월 이천 원 만든 거잖아요. 그렇죠? 그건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미국 우리가 마케팅이 아니고 독일이 마케팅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이거 스스로만으로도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외치셔도 돼요. 이것만으로도. 타이밍 기가 막히죠, 지금요. 그렇죠? 제가 정점을 전직에서 십삼 년 근무하면서 최고 정점까지 찍었었던 이유는 뭐냐면 제가 똑똑하고 능력이 뛰어나서는 절대 아니에요. 저는 어떤 운을 갖고 태어났냐면 제가 타이밍을 좋은 운을 타고 태어났던 거예요. 그래서 정말 어, 너무 초창기 하지도 않았고 너무 늦게 하지도 않았어요. 정말 최고의 매출을 띄울 때 그때 고소득자가 나온다는 걸 알고 계시잖아요. 그럴 때 제가 전직에 스타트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사 년 됐을 때, 그쵸? 피엠이 아직 사 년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타이밍이야. 저희는 사실 처음에 들어와서 시행착오를 너무 많이 겪었어요. 왜냐면 뷰티 쪽에 있다가 진짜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아픈 스토리를 얘기하려면요, 대하소설을 써야 돼요. 사람이 얻은 게 있으면 잃은 게 있잖아요. 내 몸을 다 잃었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그 내용을 얘기는 못하지만 정말 한 방에 갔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정말 그 무지가 내 몸을 망친 걸 알기 때문에 정말 새로운 분야지만 그 새로운 분야 통해서도 내가 이룰 수 있었던 이유는 타이밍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수요의 시장, 그쵸? 수요의 시장과 필수 산업의 시대와 더 중요한 건 최고 리더를 또 만났잖아요. 그쵸? 최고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오늘 쓰리피 우리 자기경영연구소의 강규형 대표님이 피엠을 한다는 것만으로도 저희한테는 스펙이에요. 저는 어디 가나 너무 자랑스러워요. 양홍원 대표님이라든지 강규형 대표님이라든지 우리 어? 저기 그 저, 손서영 매니저님이라든지 최고의 리더들과 함께하는 거잖아요. 저는 실력은 없지만 그분들이 안내하는 대로 시킨 대로 했기 때문에 저는 여기 왔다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는 앞을 내다보는 회원이나 제가 그렇게 뛰어난 리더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타고난 태생에 뭐 내가 뭐 모든 걸 갖춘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그분들이 이런 모든 내가 운이 좋은 이런 환경에 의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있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정말 응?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차별성이잖아요. 지금 우리나라의 기득권 안에 있는 모든 미국 회사 제품들은 어때요? 성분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지만 피엠은 어떻게 해요? 간을 통하지 않아더라도 흡수시킬 수 있는 최고의 기술을 갖고 있잖아요. 이 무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거는 여러분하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숟가락만 딱 들으면 일할 수 있는 거예요. 운전하고 오는데 어떤 분들 그 얘기 하더라고요. 예전에 피엠 스타트 하다가 다른 데로 가신 분이 있어. 그래서 신생회사 화장품 뷰티 쪽을 벌써 두 번 망해먹고 지금 그 회사도 위기가 온 거예요. 근데 나한테 온다는 말을 못 하는데 언니 나 이거 처, 열심히 해보고 내가 언니한테 가도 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을까요? 가는 사람 안 말리고 오는 사람 안 말래 제가 그랬어요. 제가 피피티를 못해서 이게 아날로그를 써왔어요. <laughs> 그쵸? 근데 이 얘기는 뭐냐면 피엠은 누구든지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왜? 운이 너무 좋은 타이밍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 운의 안에 들어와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제가 어떻게 해서 성장했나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저는 가치 있는 평판을 잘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어, 매니저님 평판이, 매니저님 평판을 뭐라고 생각하세요? 한번 딱 말할 수 있나요? 나의 평판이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판은 어, 여러분들한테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또 다른 스펙이라고요. 평판은 내가 나한테 점수를 주는 게 아니고요. 다른 사람이 나한테 점, 주는 점수예요. 그렇죠? 근데 일을 잘하려면요. 아까 그랬죠. 모소대나무가 되기 위해서는 쑥쑥쑥쑥 자랄 수 있지만 뿌리를 깊게 깊게 내려야지만 다 태풍이 쳐도 흔들리지 않아요. 그렇죠? 저는 이 일이 저한테 마지막 직장이에요. 더 이상 뜬구름 잡듯이 더 이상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는 이런 것도 하고 싶지 않고요. 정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근데 그 경험이 어디 가지는 않아요. 세상에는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다만 내, 내가 그거를 잘 활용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달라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의 평판을 잘 만드는데 저는 이제 제가 잘했던 게 뭐냐면 저는 실력으로 성장한 게 아니고 책임감으로 가지고 제가 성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랑은 아니지만 전직에서 십삼 년 근무하면서 예, 어, 있어야 할 자리에 미팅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제가 몇 번을 빠, 빠졌나 왜 그러느니 어, 놀라지 마세요. 딱 한 번 빠졌어요. 십삼 년 동안이요. 네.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저는 약속을 했어요. 저는 어, 내가 뛰어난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누구보다도 두 배로 세 배로 배워야 되겠다는 걸 깨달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서 내가 터득해서 배우는 것보다 다른, 다른 사람이 경험하고 다른 사람이 책을 통해서 저한테 안내했을 때는 저한테는 그거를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지름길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리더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 된다면 저는 밤을 새고라도 어떻게 해서 낮잠, 잠을 한숨을 못 자서라도 저는 출근했던 사람이에요. 그때 한 번에 제가 열이 사십 도 올라오고 눈에서 막 그 불똥이 튀더라고요. 그때 제가 처음 한 번 빠졌고 두 번째 십삼 년 근무했었고 제가 아시안 넘버까지 했었던 내 인생이 담아있던 회사였었어요. 근데 홈미팅, 소그룹 미팅에서 이십 명, 삼십 명을 모시고 제가 미팅을 하고 있는데 전화 한 통이 오시더라고요. 뭐라고 왔었냐면 매니저님, 그땐 저희가 디렉터님이었잖아요. 디렉터님 회사 철수했대요. 그 소리를 딱 듣는데 그때 순간적에 그 말이 아니길 바라면서도 근거 없는 아니되 굴뚝에서 연기 나지 않잖아요. 마음이 굉장히 많이 여러 가지 마-, 그 만감 교차에도 불구하고 그 두 시간 미팅을 제가 유종의 미를 거뒀어요. 똑같이 미팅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저만 안 게 아니고 다 같이 알면서 인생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남편이 사라진 거잖아요. 내 의지, 의지와 의도와 상관없이. 운명이 그동안 명, 그 쌓은 그 내 십삼 년의 인생이 다 있었는데 그 사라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그 책임감은 제가 쓰리피 이제 비즈니스를 하면서 여기 교육 왔, 왔다가 제가 어, 내 인생일 때 가장 큰, 어, 장애 진단을 받을 정도로 오른팔이 한 방에 전 다 나갔어요. 그냥 똥강. 응. 그래서 그때도 이렇게 미팅을 하고 있는데 그 고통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미팅 끝날 때까지 그 책임감으로 제가 앉아서 끝날 때까지, 그리고 조이 매니저님이 모시고 그 게스트분 모시고 식사할 때까지 제가 참고 어? 내색 안 하고 집에 갔는데 그 집에서 걸어가는 십 분은 저한테 십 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 고통이 너무 아파서. 그러고 나서 다른 사람들은 일을 할 때 안 된 이유, 그쵸? 뭐 그냥 쉽게 할 이유 그렇게 많이 찾잖아요. 그때 제가 했었던 행동이 뭐냐면 다이어리를 보고 제가 감동을 했어요. 왼손으로 내 스케줄을 막 꼬부랑 할머니로 쓰면서 머리를 미용실에서 해, 샴푸를 하고 그 하루하루에 내가 세 건을 못 나지만 하루에 한 건만이라도 내가 하려고 했던 그 책임감을 가지고 내가 이브피를 가겠다는 그 목표를, 목표에 대해서 그 책임감을 가지고 제가 하루도 안 빼놓고 제가 병원에 있을 때 외에는 하루도 안 빼놓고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운전을 못해서 택시를 하고 타고 다녔고 그 다음에 메이크업을 못하지만 지금 왼손으로 메이크업하면 너무 잘 돼요. 이 얘기는 뭐냐면 안 되는 것도 자꾸 쓰게 되면 개발이 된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그래서 이런 책임감이 결론을 여러분들이 결론을 해낼 수 있는데 안타까운 게 뭐냐면 작심삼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팁을 하나 드릴게요. 정말 대단한 계획 안 세워도 돼요. 하루의 계획. 하루가요 한 달이 되고요. 한 달이 육 개월이 되고 육 개월이 인생이 돼요. 어? 하루를 내가 책임감을 책임을 못 지는데 내 인생을 어떻게 책임지겠어요? 가장 쉬운 방법은 오늘 배운 거 바이언, 바인더, 바인더 작성하면 뭐예요? 쓸 게 없는데. 그렇죠? 쓸 거를 만드실 정도로 여러분들이 정말 하루에 최선을 다하는 게 저는 정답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어, 철저하게 준비하세요. 철저하게. 직원으로 일하는 사람과요, 사업하는 사람 차이는 뭔지 아세요? 투자예요. 저는 피엠을 스타트했을 때 여기에다 십억을 투자했다 생각하고 일을 임했어요. 왠지 아세요? 저 아이엠 정도로 끝날 사람 아니에요. 제가 평생 할 직업이잖아. 멈추지만 않으면요, 언젠가는 저도 챔피언 리그 가잖아요. 그렇죠? 우리 조이 매니저님 피티 간다 했을 때 저는 그때 아이엠도 아니었었잖아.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 저분이니까 가겠지. 다들 그렇게 하죠. 저도 그런 마음 가졌었어요. 그렇지만 그분이 갔기 때문에, 그렇죠? 저도 갈 수 있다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 회사에서요, 성공한 사람이 데이터가 없으면요, 롤모델이 없다 하면요, 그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생각 지금 아이엠 주자들 처음에는 열, 뭐 삼십 명밖에 안 됐는데 지금 삼백 명으로 늘어났어, 한 달에. 이미 데이터가 나오고 있잖아요. 내가 못해도 누군가는 일어나가고 있어요. 그 증명하고 있잖아. 그러면 그분들도 할 수 있으면 나도 할 수 있는 일인데 롤모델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 일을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지금 무서, 너무 많이 나오고 있잖아. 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 자세를 어? 정말 대충 하지 마시고요. 내가 십억을 투자했다 생각하시고 내가 어떻게 돼요? 베테랑이 될 때까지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뭘 준비를 하셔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관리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안주하려고 그러고 편하게 비즈니스 하려고 그래요. 제가 미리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냥 어, 삼 개월 동안, 길게 일 년 동안 매맞을 준비하세요. 어? 쉽게 하지 마시고요. 어렵게 하세요. 편하게 하지 마시고요. 힘들게 하세요.
독하게 하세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일 년만 제가 저는 삼 개월에 그 비-, 집중했던 게 지금 피티까지 제가 이렇게 수입을 가져가는 것 같아요. 근데 처음 스타트하고 하루도 안 빼놓고 세 명에서 다섯 명 만났었어요. 그 삼 개월 집중한 게 그때 그 명단들이 이어져서 지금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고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책임감을 가지고 목표에 임하지 않았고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 뒤처진다 보시면 돼요. 어느 순간에요, 여러분들이 다 갖추게 되면요, 아까 그쵸? 그 대나무처럼 순식간에 자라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사할 거 아니잖아요. 사업할 거잖아. 멀리 보세요. 내가 투자할 게 뭔지, 돈을 투자하라는 게 아니야. 철저하게 내 자신한테 투자를 하시라는 거예요. 자기 개발하시고요, 훈련하시고 경험하시고 충분하게 준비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이 도구가 돼서 나중에 비즈니스 하는데 굉장히 응? 고속도로를 달릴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핍, 결핍을 우리가 먼저 배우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성장을 먼저 배우지 마시고, 근데 결핍을, 결핍을 배우지 못한 이유가 뭐냐면 현장에 안 나가서 그래요. 현장에 나가보시면 내가 뭐가 부족하고 뭐가 아쉽고 내가 뭘 더, 더 터득해야 되고 내가 뭘 더 많이 해야 되는 걸 여러분들이 금방 아실 거예요. 근데 그 결핍을 배울 수 있을 만큼 현장에 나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결핍 배우시기 바라고요. 그다음에 어, 세상의 이치를 잘 활용해 보세요. 머리를 잘 써보세요. 마지막 클로징입니다. 비즈니스의 필수 요소는 인간관계예요. 인간관계. 그래서 모든 것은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져요. 우리 일은 사람을 운영하는 일이잖아요. 영혼을 장사를 하고 아보 등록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아보분 한 분이 저는 영혼을 바쳐요. 응? 왜 그런지 아세요? 그 아보 한 분이요, 제가 없는 명단을 만들어내고요, 제가 없는 응? 커리어를 더 빨리 속도를 낼 수 있는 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보 열 명 십사만 원밖에 안 돼요. 그 의미를 부여하지 마시고요. 한 분이 들어왔을 때 그분의 가치를 응? 만들어드리고 이 한 분이 저와 같이 파트너십으로 평생, 평생 갈 사람 같은 마음으로 내가 이분을 피티처럼 대접하면요, 이분이 피티가 되시고요, 이분이 그냥 아보처럼 대접하니까 아보가 되시더라고요. 내 마음 자세에 따라서 우리가 피그말리온 효과 아시죠? 내가 어떤 마음으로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상대방이 저하고 같이 원하는 대로 따라오더라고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저께 마지막 줌 미팅에서 독서경 강의하면서 야, 저, 저 얘기는 내 얘기다. 다리를 딱 치면서 제가 공감을 했어요. 정말 철저하게. 왜 공감했냐면 그분이 뭐라 그랬냐면 멘탈 훈련소 영향 그 영상이었잖아요. 거기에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안 되는 이유는 안 변하기 때문이라는 거. 아, 너무 공감했어요. 내 마음이 시키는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마음을 시키는 여부 그거 하기 위해서 변하셔야 되는데요. 마음을 시키는데 몸이 하지 않아.
요번에 우리가 어, 시월달, 십일월달, 아, 저기 십일월달, 십이월달, 일월달, 이월달 우리가 아이엠, 그쵸? 프로모션이 걸려 있잖아요. 우리가 일석삼조예요. 어, 여기에 이 프로모션에 목숨 한번 걸어보세요. 영혼을 탈탈탈 털어서 될 때까지 집에 가지 않겠다는, 내가 하루 숙제를 하지 않으면 집에 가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독한 마음으로 진짜 저 말 믿고요. 어? 한번 변하겠다는 마음으로 아까 하루 같이, 그쵸? 바인더에 약속한 거 그 하루를 한번 지켜보겠다는 마음으로 삼 개월만 한번 해보세요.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삼 개월만 하시고 지금 중간에 계신 분들은 아이엠의 프로모션 도전하세요. 그러면 일석삼조가 뭐냐면요. 회의도 가시고요. 두 번째 아이엠이라는 타이틀도 가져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워크샵 브이피 이상만 갈 수 있잖아요. 근데 신규 아이엠 주자들은 우리가 워크샵을 초대가 초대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 최소한대로 좋은 평판을 만들 때요. 명품이 되고 싶어요? 짝퉁이 되고 싶어요? 저는 어떤 사람을 선택했을 때 저는 분명히 진짜 그 장인의 손길을 만든 명품을 저는 선택하죠. 짝퉁을 선택하지 않을 목숨을 걸고, 그래, 지금부터 어떤 평판을 만들 것인지 잘 생각해 보시고 이 삼 개월에 목숨을 걸고 디데이를 정하시고 아이엠 목표를 세우신다 한다면 정말 그 아이엠에 정말 정직하게 체계적으로 잘 가신다 한다면 피티까지 가는 거는 저는 자신 있게 말해요. 이 년 안에 갑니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